안녕하십니까. 네, 이번 시간에는 obs 스튜디오를 통해서 방송 녹화 그리고 스트리밍을 할 때 소리가 한쪽에서만 들리는 현상이 있는 시청자분들 위해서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설정이 잘못되어서 그런 건데요. 네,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OBS 스튜디오로 왔습니다. 지금 잘 들리죠? 양쪽으로 현재 마이크 aux 부분 여기 보시면 출력이 왼쪽 오른쪽 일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무엇이 문제냐? 자, 볼륨 옆에 점 3개 클릭해서 오디오 고급 설정 들어가면 마이크 aux 부분에 모노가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모노를 체크해야지 소리가 양쪽으로 들리게 됩니다. 시청자분들이 양쪽으로 들려서 정확한 올바른 방송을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빼볼까요? 모노 한번 빼보면 현재 한쪽에서만 들릴 겁니다. 한쪽에서만 들리고 있죠? 네, 다시 모노를 체크하면 다시 양쪽에서 들릴 것입니다. 그래서 꼭 모노로 설정을 하십시오. 다시 자, 마이크 부분에 볼륨 점 3개 오디오 고급 설정 클릭, 마이크 부분 모노에 체크 또는 추가 오디오 입력 캡처 하신 분들, 오디오 입력 캡처에 뭐 이렇게 마이크를 설정을 했다. 그러면 바로 오디오 고급 설정, 오디오 입력 캡처, 모노 체크 꼭 체크를 하십시오. 네, 중복이기 때문에 제거하겠습니다. 오디오 입력 캡처는 이렇게 하면 네, 양쪽에서 정확하게 들리게 됩니다. 그래서 모노 캡처 아주 중요하니까요. 꼭 마이크 설정하시고 바로 점 3개 땡땡땡 클릭 오디오 고급 설정 모노 체크 바로 해서 방송 녹화 방송 시작하시길 바랍니다. 네, 마치겠습니다.